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라임맛 쿠키 and 미스터리 삑 펫이 새롭게 추가되었기 때문에 어떤 쿠키인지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쿠키 능력. 일정 시간마다 비치볼을 획득한다. 비치볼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이 단 점프를 하면 비치볼을 친다. 날아간 비치볼은 장애물을 파괴하고 라임 과즙 젤리를 생성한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비치볼을 치는 순간 슬라이드 버튼 위치에 생기는 스파이크 버튼을 누르면 더 많은 과즙 젤리를 생성한다. 그 말인 즉슨 이 단 점프를 할 때마다 스파이크 버튼을 꼭 눌러야 되겠죠? 또한 일정 시간마다 거대 비치볼 타고 질주한다. 질주한 동안 장애물을 파괴하며 라임 과즙 젤리를 생성한다. 바로 이어서 마법사탕 능력 보시면은 마법사탕 능력, 비치볼을 획득할 때 순간 광속 질주한다. 마법의 힘이 강할수록 라임 과즙 젤리 점수가 증가한다. 비치볼을 획득할 때마다 질주한다는 거는 질주를 굉장히 많이 한다는 거거든요. 그 말인 즉슨 장애물도 많이 파괴하고 그만큼 더 빨리 멀리 가겠죠? 오, 이거 마법사탕도 은근 사기네요. 자, 그럼 바로 이어서 또 스킨까지. 스킨 보시면은 뜨거운 여름 햇살 라임맛 쿠키, 라임 과즙 젤리 오십 점 추가. 와우, 약간 이제 여름에 햇볕에 태닝을 한 느낌이에요. 태닝? 오, 얘는 약간 머리를 땄네요. 그리고 오, 머리를 땄구만. 어, 이거는 안 쓸 이유가 없습니다. 라임 과즙 젤리 오십 점 추가기 때문에 껴주시고, 자, 그리고 추가로 이 짝꿍 펫 조합 보너스 같은 경우는 조합 보너스 라임 과즙 젤리 구천 점 추가. 약간 이제 무난무난한 조합 보너스죠. 그리고 바로 이어서 미스터 삑 펫 능력, 부활 구출을 일 회씩 해준다. 처음 달리는 쿠키와 이어 달리는 쿠키 모두 적용된다. 와우, 부활 일 회, 구출 일 회씩 총 이 회씩 해준다는 거죠. 레벨 할수록 부활 체력이 증가한다. 털뭉치 멍뭉이 완전 상위호환 아닙니까 이러면? 자, 그럼 랜드 팔에서 바로 달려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여름엔 뛰어노는 게 최고! 갑시다. 자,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제 <laughs> 비치볼 타주죠. 오, 굉장히 오래 타는데? 파괴, 파괴. 와, 비치볼 굉장히 오래 탑니다. 원래 요 정도로 오래 타진 않았던 것 같은데. 그렇지, 바로 비치볼 획득하자마자 질주. 그렇지. 그리고 이제 주-, 이게 중요한 게 아까 설명서 읽었듯이 지금 이렇게 비치볼 획득할 때 그냥 이 단 점프만 해도 자동으로 이렇게 비치볼을 쳐버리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꼭, 꼭 슬라이드 버튼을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야만 라임 젤리를 더 많이 생성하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비치볼 칠 때는 슬라이드 버튼 눌러줘야 된다는 거. 가고 가고 다시 한번 비치볼 획득! 슬라이드! 이렇게. 그렇지. 거대 먹고. 과연 얘는 점수가 얼마 나올라나? 그렇지. 가버리고. 와우. 저렇게 구출 한번 해주네요. 질주. 비치볼. 이제 그럼 비치볼 타죠. 방방. 오랜만에 방방이 타는 느낌. 비치볼 타주고 이제 질주. 자, 무좀이 다 먹어주고. 자, 하나, 둘.
자, 다시 한번 비치볼! 아, 이게 비치볼도 잘 쳐야겠다. 이게 비치볼로 장애물을 파괴하면 더 좋거든요? 근데 장애물을 딱 보고 파괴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가지고. 자, 이거 파괴. 와, 겁나 커. 질주! 포탄까지. 그러면서 사천사백만 점 정도 나오고요. 점수는 엄청나게 높거나 그러지 않네요. 지금 요 조합이 얘는 별로라서 그런가? 방방이랑 같이 써야 좀 더 점수가 잘 나올라나? 그래서 생명을 먹고 피하시고 그렇지. 이게 제가 지금 보니까 드는 생각이 아무래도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질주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드링크랑 좀 더 어울리지 않을까 싶고요. 그렇지. 그건 좀 더 조합 연구를 해봐야겠죠? 와, 근데 이게 오렌지맛 쿠키 때도 그렇고 지금 이 라임맛 쿠키 때도 그런데 이게 진짜 이 단 점프 할 때 슬라이드 버튼을 안 누르게 돼가지고 진짜 의식을 좀 하셔야 됩니다. 아, 이거 습관도 들여야겠네, 슬라이드 버튼. 자, 타주시고 방방이. 오랜만에 돌아온 방방입니다. 방방방방. 이러면서 이때 탈 때 중간중간에 라임 젤리 잘 먹어줘야 돼. 와, 근데 질주는 은근 좋은데 너무나 갑작스러운 질주라서 지금 처음 달리는 저한테는 약간 적응이 안 되네요. 저것 때문에 막 부딪히고 그러는데 살짝 적응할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부시고 또 이제 가다가 비치볼 획득하고 질주하겠죠, 이렇게? 갑작스러운 가속. 약간 제가 지금 드는 생각이, 자, 상큼한 쿠키들은 전부 약간씩 질주랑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능력이. 자, 여기서 부활! 미스터 삑 부활! 예, 지금 이게 미스터 삑 때문에 얘가 초반 점수가 낮은 건가? 어차피 부활시켜주니까. 피하고 다시 가속. 빨라졌다 늘어졌다 빨라졌다 늘어졌다. 다시 한번 가속. 거의 뭐 이거 무한질주인데? 거의 뭐 한 삼 초 오 초마다 질주죠 이거? 자, 이어달리기 뿅. 와, 근데 여기서 죽네. 너무 빨리 죽는다. 어, 이 라임맛 쿠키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아무래도 얘도 약간 스피드 조합으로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드네요. 스피드 조합. 옛날에 자몽맛 쿠키 했던 것처럼.
자, 밑으로 이어 달리는 해적맛 쿠키 같은 경우는 과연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올지 봅시다. 자, 이어 달리는 해적맛 쿠키 같은 경우도 대충 달렸는데 아무래도 미스터 삑 때문에 그런지 일억 오천만 점 가까이 소금맛 쿠키로 이렇게 낚시질 하면서 겨우 얻었던 이 소금맛 쿠키 고득점 조합에서 얻었던 점수를 그냥 대충 달렸는데도 바로 획득해버립니다. 일억 오천만 점. 그 말인 즉슨 이 라임맛 쿠키랑 좀 더 어울리는 뭐 초스피드 조합이라던가 아니면 좀 장거리 조합이라던가 요런 전용 조합까지 만들어버린다면은 좀 더 높은 고득점을 획득할 수 있겠죠? 오, 초반에 약간 점수가 낮아서 점수가 별론가 했더니 그게 약간 질주를 계속 발동하기 때문에 맵을 휙휙 지나가서 초반에만 점수가 낮은 것처럼 보이는데 실상은 혼자서 일억 그냥 찍고 후반에 가도 점수가 굉장히 높게 나온다는 거. 아무래도 이제 초반보다는 중후반에 점수를 더 많이 획득하는 그런 쿠키인 것 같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 뿅!